이 사람이 내보다 1년 선배야. 1년 선배인데 군대에서 1년 선배하고 사회 나오니까 서로 반말하는 거야. 나하고 같이 선인장이 우리 키 2배 되는데 그런 거 앞에서 찍은 사진이 많거든. 그 사람하고. 사진이 한 장도 없대. 응. 내가 지금 전화해볼 때 한번 들어봐요.
허정재.
강병장. <laughs> 네. 나야.
그래.
내가 그 월남에 있을 때, 내가 월남 도착하자마자 그 검사 서기로 본부 중대에 내가 들어갔을 때, 그때 재판한 사람 그 애, 여자애 죽인 거, 그 사건을 잘 기억하나?
잘 기억은 못해. 오래됐고, 그냥 듣긴 들었어.
듣긴 들었어?
어,
장동환 검사는 기억나나?
어?
장동환 검사.
장동훈 검사도 기억을 안 하는데.
아, 기억 못해?
왜 그러냐면 내 업무에 충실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자네는 화학부고 나는 법무부니까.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나는 이제 검사석이고 이 사람은 화학부에 있었어. 그때 이 친구는 차드를 만들었어, 차드.
맞아. 그래, 왜냐면 내가 글씨 그림을 그리니까, 글씨를 써가요.
글씨 쓰고 주로 그림 그리는 게 했잖아, 자네는.
그래, 지금도 내가 뭐, 작품 활동하고 있잖아.
지금도 작품하고 활동하고 있지.
그래, 그래, 그래.
그러니까 백마 부대에 뭐 중요한 거 그림 그리는 거 이런 거는 여기서 다 했어.
내 그, 여의도 사무실에,
그런데 그 장동환 검사가 육군본부 법무감이 됐어.
응, 음,
그때 장동환 검사가 대위였어, 대위.
음.
그지? 근데 우리 강병장은 내보다 1년 미리 갔나?
그래, 1년 미리 갔지.
1년 미리 갔어. 내가 월남에 도착할 때 계급이 뭐 돼? 상병이었나?
병장, 병장.
아, 내가 월남에 도착할 때 계급이 병장이었어?
아니, 병장은 니는 일병.
아, 나는 일병이었지.
아, 일병인가 상병인가 일병 하다 나보다 낮았어.
니보다 나는 상병인가 그랬을 거야.
음,
그때 강병장은 병장이었고, 그지?
음.
그래 말이야. 그래, 한번 하늘궁에서 한번 보자.
알았어. 수고, 수고, 어.
이 사람이 내보다 1년 선배야. 1년 선배인데 군대에서 1년 선배하고 사회 나오니까 서로 반말하는 거야. <laughs> 나이는 비슷하니까. 그런데 이 친구는 화학부, 나는 법무부. 근데 월남 가서 법무부 검사서기로 바로 들어가는 거는 내밖에 없어. 맞아요. 내가 검사서기라는 거 알잖아.
이게 모든 게 사실이야. 그래서 그 여자를 마무리하고 나는 와. 그 재판을 끝내고, 그게 오래 걸렸어. 한 1년. 그 다 걸려서 합의하고 나는 온단 말이야. 나는 전쟁하러 간 게 아니야. 네, 이해가지? 물론 월남에서 죽을 고비를 하고 막 여러 가지 수류탄도 가슴에 있는 게 터지고 이랬지만은, 위험했지만은 내가 실제 임무는 위에서 지시하는 임무가 있어. 좀 특이하잖아. 5,000명이 갔는데 내 하나가 검사서기로 가고 나머지 전부 총알바지로 바로 다 전방으로 투입됐어. 나는 사단사령부에서 사단장이 판사고 나는 검사서기. 검사서기가 모든 걸 다 해. 검사는 이름만 걸치고 있고 재판장은 내가 써주는 거 보고 읽어. 검사서기가 다 만들어. 그런데 징역형도 검사가 야, 허병장 사형으로 해. 그럼 나는 사형으로 적는 거야. 그 검사가 형량을 결정해줘. 그럼 내가 적어야 돼. 적어서 사단장 책상 앞에, 그 사단장이 재판장이야. 재판장 책상 앞에 딱 갖다 놓고 재판이 아주 형식적으로 군사재판. 그래. 그러니까 그거를 내가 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엄청난 병사들이 명령불복종으로 걸려와. 안 죽으려고 전쟁터에서 악착같이 명령을 거역해가지고.
허경영 대통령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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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통령으로!